아, 마음을 다잡고 <laughs> 운동하기로 했습니다. 아, 해야죠. 그럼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. 요새 회사 일 때문에 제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어요. 뭐 요새 다 불경기라 힘들잖아요. 근데 월급날이 지났는데도 이게 한참 지나도 참 두 달째 계속 이런 식으로 밀려서 받고, 그전에도 계속 법인카드 막힌 적, 아무튼 그래버리니까 이제 스트레스도 계속 쌓이고 <laughs> 마지막 한 세트만 하고, 아, 그냥 한잔 할까요? <laughs> 한번 일탈을 한번 해볼까요? 네. 편의점 털러 한번 가볼까요? <laughs> 저번에는 혈당 떨어진다고 라면에 햄버거 털러 갔었는데 이번에는 알코올이 떨어져서. 어디든 다 그런 것 같은데 경기가 되게 안 좋은 것 같기는 해요. 뭐 경기 안 좋단 말하면 제가 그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을 한 적도 있었거든요. 우리나라가 단군 이래로 경기가 좋았었던 적이 있었냐. <laughs> 맨날 올해 경기가 제일 안 좋고 올해 여름이 제일 덥고 올해 겨울이 제일 춥다고 하지 않냐. 그래도 지나놓고 보면 그때가 좋았네, 그때가 좋았네, 그렇게들 말하지 않냐. <laughs> 제가 직장생활 하면서 이거는 뭐 이제 노가다지만, 노가다지만 월급제 노가다니까. <laughs> 근데 이렇게 한 몇 달에 걸쳐서 계속 월급이 밀려보고 이런 적은 처음이라, 주위에도 보면 다 죽는 소리 하고, 차, 회사차 기름을 포터, 유통 화물차 일하러 가는데 법인카드가 안 돼가지고 몇 달을 법인카드 나가는 날 이십 일인데 그날만 되면 그 전에 가득 채워놓고 며칠 지나놓고 또 한 이, 삼 일이면 다 쓰잖아요. 워낙 주행거리가 있으니까 늘라고 보면 항상 막혀있고, 한 일주일, 보루, 열흘 지나면 이제 돈 내가지고 다시 풀려있고, 이게 계속되는데 이제 오 일이 월급날인데 계속 한 열흘씩 밀려가지고 오고, 이번에 또 그러고 또 법인카드도 막히고 그러니까 뭐 힘든 거야 뭐 어디든 안 힘들겠어요. 근데 스트레스가 중첩되는 거죠. 직장인들의 비애입니다. 근데 특히 요즘 참 힘들어요.